오늘은 제발 또 중간에 갑자기 멈추고 방송이 멈추고 이런 일이 없어야 될 텐데 걱정됩니다.
음.
흰자가 또 방송 키기도 전에 큰 사고로 쳐가지고
사고 한번 쳤죠. <laughs>
음.
사실 제 컴퓨터가 지금 정상인지도 모르겠어요.
한번 떨어졌죠.
예. 한번 떨어져가지고 지금 모니터가 덜렁덜렁 거리는 걸 지금 급하게 손으로 붙여놨는데 지금.
<laughs>
네. 방송이 끊긴 다음에 흰자 때문이다. 흰자 신체상에 최근에 큰 변화가 있었죠?
네, 흰자 이번 주 지난주 토요일 날 중성화 수술했고요.
소장님?
그리고 이빨 <laughs> 발치를 거의 10개나 했습니다. 이빨을 이렇게 똘똘똘똘 말아가지고 저한테 주셨거든요.
아, 이 뽑은 이빨을 받으셨어요?
네, 받았는데 어디다 집어 던져야 되나 옛날 어렸을 때처럼.
아, 맞아요. 베개 밑에 넣어놓으면 선물로 바뀐다고.
<laughs> 네, 네, 네.
저 열심히 모았었는데 제가 그거 저도 입 뺄 때 모아놨는데 엄마가 더럽다고 갖다 버리라고. 아니 이게 환상이 있으면 어머니도 거기 맞춰줘야 되잖아요, 보통.
<laughs> 3월 6일에 또 한 명의 택배 노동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번에도 쿠팡이고요. 3월 6일에 돌아가신 쿠팡 사망자는 사실 2명입니다. 이제 한 분만 주로 보도가 됐어요. 왜냐면 그분은 심야 배달 하시는 분이었으니까. 근데 사실 한 분이 더 있어요. 배달을 직접 하시는 분은 아니고 그 캠프 리더라고 부르더라고요. 쿠팡에서는.
네.
물류 터미널에서 배송 업무를 총괄하시는 분이에요. 이제 택배 노동자 과로사 대책위원회에서는 심야 배송을 직접 담당하셨던 분은 지금 또 과로사가 확실하다. 왜냐면은 1차 부검의의 소견이 나왔어요. 뇌출혈과 심장혈관의 부종입니다. 주로 과로로 인한 급성 사망.
과로 인한. 네.
지난 1년 사이에 쿠팡에서만 노동자가 총 7명 돌아가셨습니다. 사실 이쯤 되면 쿠팡이 대국민 사과를 하고 아주 전격적인 대책을 마련해도 모자랄 판인데, 쿠팡이 근무와, 그러니까 업무와 노동자의 사망 관련이 없다는 입장을 매번 고수했고요.
네네.
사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제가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이번에 돌아가신 심야 새벽 배송 담당 노동자는 서울 송파 1캠프에서 배송을 하시던 분이고요. 3월 6일 낮 12시 23분에 혼자 기거하던 고시원에서 숨진 채 발견됐고, 이분은 이제 생전에 동료들과 부인한테 심야 배송이 너무 힘들다는 호소를 많이 했다 그래요.
음,
놀랍게도 3월 8일 이틀 뒤에 쿠팡이 입장문을 냈는데 역시나 부인하고 있습니다. 고인과 유가족께 깊은 애도와 위로를 표한다고 하면서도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고인은 지난 2월 24일 마지막 출근 이후 일주일 동안 휴가 및 휴무로 근무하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사망한 것이다. 그러니까 일하고 있는 상황이 아니라 휴가 중이었기 때문에 쿠팡의 노동 환경과 관련이 없다는 얘기죠.
음,
그리고 지난 12주간, 한 3달간 고인의 근무 일수는 주당 평균 4일, 그리고 근무 시간은 40시간이다. 그러니까 그렇게 힘든 노동시간이 아니었다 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사측이 이렇게 주장하는 근무 일수와 근무 시간에는 상당히 많은 게 빠져 있어요. 예를 들어서 택배 노동자들이 근무 일수가 4일이다 그러면요, 이제 심야 배송하셨잖아요.
네네.
밤을 새서 다른 데로 건너가 버리면 3박 5일 이런 게 발생하잖아요.
네네.
심야 배송 근무를 하시는 분들은 근무 일수가 4일이라 그래도 이게 5일인지 6일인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이렇게 걸쳐
음,
예, 걸쳐 있기 때문에.
있구나. 밤에 11시쯤에 뭐 시작을 해서 다음 날 한다거나 이렇게.
예. 예. 과로사 대책위원회에서도 이 돌아가신 노동자가 하루에 10시간 근무했다, 너무 빡세다 그랬거든요. 쿠팡이 발표한 대로 해도 이게 맞다 쳐도 하루 10시간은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심야에 하루 10시간 일하는 게 과연 그렇게 힘들지 않은 노동이냐. 쿠팡의 관점이 그거냐. 어떻게 보면 쿠팡이 지금 하루 10시간 택배 노동은 힘든 게 아니야. 이게 사측의 관점인 거예요, 지금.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또 부인을 한 상황인데, 지난해 10월 대구 7국 물류센터에서 근무하던 20대 노동자 장덕준 씨가 있습니다. 많이 기억하실 거예요. 이분도 이제 집에서 갑작스럽게 돌아가셨어요. 이분이 돌아가셨을 때 역시나 이분도 이제 심야 근무를 했기 때문에 과로사라고 했는데, 이분도 배달 업무는 아니고 그 안에서 근무하시는 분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과로사 대책위원회와 동료들은 워낙 무거운 거를 이렇게 운반하는 그런 업무였다는 거예요.
네네.
근데 이때도 쿠팡이 지금 노동자 돌아가셨을 때랑 똑같이 얘기했습니다. 근무 시간 따로 줘보면 하루 8시간 정도밖에 안 되고 무거운 거 옮겼다 그러는데 무거운 거 아니야. 쿠팡이 그때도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음.
똑같아요, 지금이랑. 거기에 이제 부모님이 화가 나신 거예요, 사실.
네네.
그래서 부모님이 그때부터 이제 언론에도 공개적으로 나오시면서 이제 싸우시고 근로복지공단에 산업재해를 진정을 넣었습니다.
네.
얼마 전입니다. 2월 달에 근로복지공단에서 인정했습니다. 산재라고. 그런데 근로복지공단이 조사를 하니까 뭐라고 발표를 했냐면요. 장덕준 씨가 사망하기 전 마지막 주 평균 업무 시간이 주 62시간에 달한다라고 발표했어요.
음.
사측에서 사망하셨을 때 빡센 노동 아니라 그러면서 뭐라고 발표했냐면 주 43시간밖에 근무 안 했어라고 얘기했거든요.
그럼 어떻게 그렇게 차이가 나죠?
20시간이나 차이 나는 거예요.
그들만의 계산법이 뭐가 있나 봐요.
20시간이나. 사측만의 계산법에 제가 아까 뭐라 말씀드렸어요? 많은 게 빠져있다 그랬죠?
음.
그리고 쿠팡의 문제가 얼마나 더 심각한지 조금 봐야 되는 게, 좋은 보도가 뉴시스에서 나왔는데, 뉴시스가 쿠팡이 유독 다른 똑같은 택배 업계들 중에서도 산재 인정을 잘 안 한다는 통계를 잡아왔더라고요.
네.
2016년부터 20년까지 5개 택배 분류업체 산재 현황 자료를 보면 2020년에 239건의 그 산재 신청 건수가 있었어요. 근데 이게 산재 신청을 하면 회사에서도 자기네가 조사를 한 다음에 아 요거 산재 맞아요. 아니면 아 우리 인정 못해요. 이렇게 근로복지공단에 보고를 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 239건 중에 쿠팡이 68건이나 산업재해로 인정할 수 없다는 자신들의 의견서를 냈거든요. 그래서 산업재해 사측의 불인정 비율이 28%래요. 근데 업계 평균이 8.5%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회사들보다 유독 쿠팡이 우리 이거 산재 아니야 인정 못하겠어라고 하는 비율이 다른 회사보다 4배나 높다는 거예요. 아, 그런 수치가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한 분 더 있다 그랬죠. 이분은 구로일 캠프에서 일하시는 분이고요. 구로일 캠프니까 여기 어디겠네요. 캠프 리더, 그 터미널 안에서 이제 관리 비슷한 일을 하신 분인데, 아, 동료들에 따르면은 이 캠프 리더가 일이 엄청나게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동료들 증언에 따르면 항상 장시간 근로에 시달렸고 관리직은 캠프 안 모든 일에 대처하기 때문에 퇴근 체크를 한 다음에 무려 4, 5시간을 일하는 경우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쿠팡은 일단 이분에 대해서는 아직 사실관계 파악 중이라고만 입장을 밝혔고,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택배 노동자들이 도대체 얼마나 많이 죽는 겁니까? 지금 1년 사이에, 단 1년 사이에. 이건 제가 볼 때는 국제적으로 굉장히 이례적인 일이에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국회에서도 뭐 이제 나름대로 입법을 한다고 하고, 사실 작년 12월에 이제 민주당이 좀 중심이 돼가지고 생활물류 서비스 산업 발전법이라는 것을 통과시켰어요.
네.
이게 마치 택배 노동자 과로사 문제를 해결하는 법인 것처럼 얘기하지만은 사실 이게 과로사하고는 별로 상관이 없습니다. 이 법은 택배 노동자들이 사실 업계로도 인정을 못 받고 있어요. 왜 그런지 아시죠? 이게 특고라 그래가지고 그냥 개인 사업자로 돼 있지 택배 물류업이라는 게 이렇게 법적 근거가 없어요. 그래서 이번에 법적 근거를 마련해 주는 거예요. 택배업이라는 건 이런 일을 하시는 분들이야 라고 그 법적 근거를 마련해 줬고, 그 택배 노동자들이 항상 얘기하는 분류 작업 좀 빼줘. 까대기 좀 안 하고 싶어. 이거를 법안에서 해결해 주지도 못했어요. 아무튼 그래서 굉장히 부족한 법안이라서 과로사 대책을 위해서는 사실 더 많은 게 필요하고요.